안녕하세요, 통큰이모입니다. 오늘 통큰이모가 유채나물 겉절이를 해볼게요. 잘 보고 따라해보세요. 자, 유채나물 이렇게 씻어서 준비했어요. 이게 너무 기니까 조금 자를게요. 시장에서 이천 원어치 사왔는데 양이 제법 되네요. 지금 딱 먹을 철. 이제 양념을 넣고 한번 무쳐 볼게요. 마늘 한 큰술 정도, 설탕 크게 한 스푼 정도, 액젓 일단 세 숟가락 넣고 이따가 간을 보고 조금 더 추가를 할게요. 고춧가루 하나, 둘, 셋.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하니까 이런 파란 거는 많이 안 넣어도 돼요. 이래갖고 한번 무쳐 볼게요. 살살살살. 액젓을 더 추가할게요. 자, 통큰이모 손으로. <laughs> 이게 너무 싱거우면 풋내가 나요. 그러니까 약간 짭짤하게 해줘야 돼. 그리고 미원을 살짝 티스푼 한 반 정도 넣어줄게요. 짜잔! 이제 통큰이모의 유채 겉절이가 완성됐습니다. 참기름 한 방울 넣고 밥을 비벼 먹어보세요. 엄청 맛있어요. 맛있게 드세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. 맛있게 드세요.